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시력적인 불편을 개선드리고 있는 안경멘토입니다. 현장에서 여러분들의 어, 이제 시력적인 불편 또는 시력과 관련된 여러가지 불편들을 상담하고 또 개선드리고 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음, 외관상으로는 전혀 이상이 없지만 본인들만 불편을 가지고 있는 시력적인 불편 중에는 눈부심이 있습니다. 야간 빛번짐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상담이 늘고 있는 순들분 가운데 망막색소변성증, 알피라고 불리우는 어, 여러 질환 때문에 가지고 불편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계신데요. 눈 가장 뒤에는 빛을 소화해내고 빛이 맺히는 망막이라고 있어요. 이 부분에는 낮에 빛을 소화해내는 세포, 밤에 어두웠을 때 빛을 소화해내는 세포들이 있는데요. 이 세포들의 어, 변성, 문제가 생김으로 인해서 가까이 또는 멀리 상관없이 시야의 어떤 부분이 흐려진다거나 또는 어두워진다거나 또는 시야가 점점 좁아지게 되거나, 이와 함께 조명, 햇볕 또는 디지털 기기 등의 어, 시력적인 눈부심, 야간 빛번짐의 스트레스를 많은 분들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런 빛에 대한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선글라스죠. 선글라스는 이렇게 색상이 진한 것들이 대부분인데요. 이 선글라스의 단점을 제가 직접 써보면서 두 가지를 바로 이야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직접 제가 써봤더니요, 정면으로서는 이제 문제 없어 보이지만은 조금만 고개를 내리면은 선글라스와 얼굴 사이에서 이렇게 빛이 새 들어오는 공간이 많았을 때 이 공간 때문에 햇볕이 눈으로 그냥 들어오게 이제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선글라스를 우리가 쓴다 그러면은 아, 나는 햇볕으로부터 안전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 실제로는 너무 작은 사이즈 또는 너무 패션에만 신경 쓴다면 또는 피팅이 잘 되지 않아서 자꾸 흘러내리게 된다면 이 사이로 햇빛이 그냥 들어온다는 거죠. 안 좋습니다. 흘러내림이 적도록 피팅을 한다거나 사이즈가 여유가 있는 것을 통해서 어, 완벽한 자외선 차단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색상이 너무 이렇게 진한 선글라스는 색상 구별이 어려워집니다. 색상 구별이 어려워진다는 얘기죠. 우리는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줄이면서 보이는 것이 좀 더 쾌적하고 상쾌하게 더 또렷하게 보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너무 어두운 선글라스는 시야 자체가 다 깜깜하고 어두워진단 말이죠. 이렇게 너무 진한 선글라스는 혹시라도 터널을 지나가게 될 때도 밝은 데 있다가 어두운, 어두운 곳으로 오게 됐을 때 어, 밝기 전환이 눈 안에서 빨리 되지도 않으면서 또 어두운 데 있다가 밝은 데 가더라도 한참 있다가 시야 적응된 아주 위험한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손님마다 사람마다 얼굴형이 다른 것처럼, 손가락에 있는 이 지문이 모두 다 다른 것처럼 사람마다 빛을 소화해내는 능력, 눈부심을 겪게 되는 그 정도가 모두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필터 렌즈를 저희가 보유하고 실내에서만 계신 분들 또는 주간 야간을 함께 어, 활동하시는 분들 또는 실내, 실외 활동이 잦게 교대로 많이 있는 분들을 위한 다양한 필터 렌즈를 가지고 어, 상담을 드림으로써 여러 손님, 여러 시력, 여러 시력의 어, 불편함을 개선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실제 한 예로 사십 대 중반 남성분이 실내 조명 또는 스마트폰, 티비, 엘이디 조명 아래서 된 눈부심도 하나의 안경으로 줄였으면 좋겠고, 햇볕에 노출되게 됐을 때 에, 선글라스처럼 어, 눈부심을 쉽게 줄일 수 있으면서도 야간의 빛번짐도 함께 줄였으면 좋겠다. 하나의 안경으로 말이죠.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의 렌즈를 씨씨피 렌즈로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선글라스보다 물론 더 큰 것도 있겠지만은 사이즈가 훨씬 여유가 있고요. 여유가 있어야 많은 면적의 자외선과 눈부심을 함께 찾아주겠죠. 실내에서는 이 정도 어, 렌즈 필터 색상입니다. 하지만 직접 자외선에 노출된다면 어떻게 변할지 자외선 차단, 자외선 테스트기를 가지고 어느 정도 변한지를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내에 저희가 있기 때문에 인공적인 자외선에 노출시키고 있는 중이에요.
약간 덜 된 부분도 있는데요. 이렇게 제 손이 보이죠? 그렇게 어둡게 변하지 않으면서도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줄이고 야외에서 누군가 이야기한다 하더라도 내가 당신을 보고 있다, 저쪽을 보고 있다, 이쪽을 보고 있다, 쉽게 아이 컨택을 하면서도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다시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 실내로 들어온다 하더라도 시야 전환이, 거리감 전환이, 밝기 전환이 비교적 빨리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으면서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도 함께 포함하고 가지고 있습니다. 눈부심, 그리고 덜 보이는 것, 번져 보이는 것, 심하면 이중으로 겹쳐 보이는 것까지도 문제가 있다면, 시력적인 문제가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안경 렌즈로 눈 초점, 도수, 특히 난시라고 번져 보이는 이 시력들은 저희가 일 도 단위로, 일 도 단위로 측정을 하면서 고객님의, 어, 빛 번짐, 눈 찡그려서 피곤해지는 시력 등등을 개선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력이 불편하신가요? 눈이 부신가요? 여러가지 안질환으로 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면 시간 내셔가지고 오신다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이 영상 찍으려고 다섯 번째 찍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